홍보 뛰어야 되나? 자, 오픈했습니다. 다시 열었습니다. 어이, 거기 힙한 형씨 마트 들으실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많이 사가주세요. 저 여기 이거, 이거 살려면은 이십 달러가 샀어요. 이십칠? 어, 나이스! 이야, 형, 아리가또! 자, 바로 <laughs> 채워줍시다. 아, 얼마나 좋아. 그래. 딱, 어? 딱 마트 들어가면 기분 좋잖아. 아, 맞다. 이게 모드가 있더라고요. 전 아직 모드를 안 깔아서 그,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었어요. 그, 그, 뭐, 뭐, 뭐라고 해야지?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. 그, 뭐, 뭐, 이거는 여 깔고, 이건 요 깔고, 뭐 그게 있었는데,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. 아, 죄송합니다. 설탕 두 개요? 달콤한 사람이군요. 어, 이야, 야, 형, 그렇게 열심히 샀더니 많이 사가네. 아이, 너무 고맙기시리. 이래야지. 이게 장사지. 어? 이게 장사지. 이야. 그러면 아까 못 샀던 거를 미리 담아둡시다. 아까 제가 안 산 게 기름이랑 그 검은 차랑 빵 이렇게 안 샀어요. 백육십구 달러. 어, 그거 있으면 살 수 있겠네. 나쁘지 않네. 일단은 진열했던 거는 안 까고 한 박스는 까지 말고 놔둡시다. 비싸다고? 에, 비싸도 어쩔 수 없어. 나도 먹고 살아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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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잘못 치고 있었구나. 나 왜 못 봤지? 방금 돈 너무 많이 결제할 뻔했는데? 십오 점 사구. 나이스. 시리얼은 여 놔두고. 지금 근데 다른 것 같은 게 이거 아니라 커피 이거 놔둬야 된다.
물. 물 똑같이 치즈, 치즈, 치즈. 넵. 밀가루 하나요? 삼 점 육 달러입니다. 세 개 하시면 삼십 점 뭐, 뭐 몇 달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겁니다. 네. 뭔데 뭔데 뭔데? 하나요? 사 점 오 달러요. 저게 뭐야? 오케이, 구매할 수 있겠다. 이야, 사람 많아. 완전 나이스야. 아주 장사 잘 돼. 이러면 이제 장사할 만나지. 실제로 이렇게 장사되면은 떼부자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그만큼 물류에 돈을 많이 쓴다는 얘기니까 아닌가? 애매한가? 왜요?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내가 돈을 덜 줬구나. 어쩐지 계산이 안 되더라. 아니, 빵 또 새 것 같네. 아, 정말 돌아버리겠네. 괜찮아. 잉잉잉잉잉. 어서오세요. 물 싼데 비, 비싸게 산 건 맞지만 이렇게 안 하면은 내가 물류 주문을 못 하는걸? 밀가루 두 개 하시면 칠 점 이 달러입니다. 갑자기 밀가루를 사가네. 장사 끝!
와, 벌써 데이 육, 육이야? 계란이 올랐고 시리얼이 떨어졌다. 그러면은 시리얼을 가격을 낮추고 계란을 올립시다. 자, 거의 다 채웠네. 문 열고. 꼬득 꼬득 꼬득. 가게 이름. 맞다, 나 가게 이름 정해야 되는데. 어, 가게 이름. 지금 못 정하겠다. 돈이 안 되네. 일단 급한 대로 다 두 개씩 담죠. 오백, 오백오십이 달러. 이야, 아침부터. 이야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보니까 좀 난잡하다. 확실히. 가게 확장이 돈이 얼마지? 칠백오십 달러. 칠백오십원 사백 달러. 일단은 물류가 제일 중요합니다. 물이 비싸다고? 그냥 사주시면 안 될까요? 불쌍한 눈빛으로 쳐다보며. 삼 점 칠, 삼 점 칠 달러. 근데 일단 목표가 있으니까 목표부터 다 합시다. 자, 라이프 마켓. 색상. 이게 더 친근하겠다. 좋습니다. 보자. 야, 좋아, 좋아. 원래 파란색으로 하려는데 초록색이 더 끌렸어요. 잠깐만, 닦아. 페인트를 구매하라고? 페인트가 얼-, 얼만데?
아, 비싸네. 저거는 여유로울 때 사는 게 나을지도? 빵 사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, 큰손. 아, 기분 좋게 시리. 야, 많다, 많다, 많다. 좋다, 좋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혹시나 모르니까 미리 저장할게요. 감도를 조금만 낮춥시다. 예. 예. 카드일 줄 알았는데 현금이네. 나이스. 돈 얼마야? 일단은 두 개만 넣고. 아, 페인트가 너무 비싸네. 돈 더 모아야겠는데? 한꺼번에 살려면? 자, 쓰레기부터 버리고. 커피가 없어. 아, 커피 생각도 못했네. 이게 사는 건 진짜 오래 걸리는데 물류 나가는 속도는 좀 미친듯이 나가서 제가 그래서 두 개씩 사는 거예요. 봐요, 이 슈슈. 벌써 이만큼 나갔잖아요.
현금? 뭐가 없는 거는 죄송합니다. 일 인 운영이 힘들어서 그래. 이해해줘. 아, 커피 죄송합니다. 아이, 괜찮아요. 커피 곧 들어옵니다. 내일 아침에 들어올 거예요. 로켓 배송. 치즈도 없네. 음. 없다. 오늘 장사 끝! 이렇게 해서 슈퍼마켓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 저는 재밌었습니다. 그 이유가 아무래도 제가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했다고 해, 해야 될까요? 왜냐면 보통은 이제 한두 판 하고 힘들거나 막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열심히 주문하고 계산하고 주문하고 계산하고 하니까 벌써 데이 십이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 시간 완전 빠르다라는 걸 한 번 더 깨달았고 아마 반응이 좋으면 그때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재밌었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. 그럼 여러분 카바.